어, 안녕하세요. 오늘 카카오톡 새로운 게임이 나왔는데, 어, 학교종이 땡땡땡이라는 어, 새로운 런유 게임입니다. 음, 오늘 이 게임을 소개, 소개하려고 그러는데요. 어, 일단은 어, 다른 카톡 게임과 다르게 없이 주간 랭킹이 있네요. 그리고 이 게임만의 특징인 학교 대항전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뭐냐면은 자기 학교를 등록한 다음에 이렇게 대진표가 작성이 되고, 그 다음에 뭐 지역대항, 그 다음에 시도대항, 전국대항 이렇게 해서 일주일간의 새로운 랭킹전을 하는 새로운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여기 상세 보기 누르면은 뭐 자세한 설명이 나오네요. 여기 보시면 어, 내가 스친 그 그녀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뭘까요? 어, 궁금하네요. 한번 게임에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그리고 대항전 보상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아직, 어, 시기가 아니라서 못 받을 것 같네요. 음. 일단 위에는 기본적으로 자기 기록을 볼 수 있는 게 있고, 그 다음에 현재 자신의 레벨, 그 다음에 뭐 수신함 이런 것들이 있고요. 네. 그리고 캐릭터에 뭐, 어, 업그레이드 요소들이 있는데, 뭐 친구 밀치기, 그 다음에 사탕 보너스 점수, 피버 지속시간 이렇게 뭐 증가해주는 업그레이드가 있어요. 그리고 게임 준비를 누르면, 어, 뭐 캐릭터, 캐릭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여섯 명이 있네요. 음, 각각의 능력치를 보면은 뭐 얘는 뭐 기본 캐릭터라서 능력이 없을 것 같고, 어, 친구 삼십 명을 초대하면은 주는 캐릭터인데 특수 능력이 삼십 퍼센트 확률로 장애물 충돌을 무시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얘는 맥스라는 캐릭터인데요. 장애물 충돌 시 현 점수의 십 퍼센트 추가 점수. 좀 애매한 능력인 것 같긴 한데 나중에 잘 키워가지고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방금 뭐 이상한 메시지 같은 게 이렇게 내려오는데 저거는 뭐, 뭐지? 그리고 레벨이 십오가 되면은 코인으로 구매할 수 있다고 나와있네요. 어, 가격은 구십구, 뭐라고 해야 돼? 이거 다이아인가? 구십구 루비로 살 수 있는 것 같고, 이거 계속 도발을 하네요.
그리고 다음 캐릭터는 아름인데 얘는 충돌 없을 시 오 초마다 현 점수의 이 퍼센트. 왠지 이런 복리 캐릭터들은 좀 고수용 캐릭터인 것 같아요. 복리 점수를 주는 거 보면은, 어, 후반부에 꽤 큰 힘을 발휘하는 점수 boosting용 엄청난 캐릭터일 것 같긴 한데 뭐 그건 해봐야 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수. 어, 이 캐릭터는 좀 비싼데요. 백 미터마다 현 점수의 이 퍼센트 추가 점수. 얘는 그냥 무조건 많이 가라는 느낌인 것 같고, 그리고 뭐 전형적으로 있는 뭐 골드 boosting 캐릭터도 있네요. 개인적으로는 이 캐릭터가 어씨 뭐야 확인. 이 캐릭터가 가장 돈을 벌기 쉬운 캐릭터 같습니다. 예, 그럼 기본 캐릭터로 한번 플레이를, 해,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죠. 일단은 보면 업그레이드 하라고 뭐가 이렇게 뜨는데 업그레이드 일단 해보겠습니다. 돈은 현재, 어, 이벤트를 뭐 초반에 많이 해가지고 뭐 이렇게 주네요. 그래가지고 저 돈으로 일단 업그레이드를 하면은 뭐 이렇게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삼 레벨 사. 돈이 얼마나 들까요? 오 레벨. 자, 칠 레벨까지 하니까 돈이 딱 모자른 순간이 오네요. 어, 부족하면은 뭐 충전하라는 말인데, 뭐 이거 뭐예요? 선물 상자? 어, 어제 쿠키런에서 좀 본 것 같은데. 보면은 다양한 뭐 이렇게 포인트를 주고 얘도 마일리지를 쌓아가지고 받는 시스템인 것 같네요. 그래서 뽑기를 해보겠습니다. 어, 운빨은 좀 보통인 것 같고요. 계속 뽑아보도록 하죠. 어, 이건 좀 잘 걸렸어요. 네. 마지막. 어, 두 배가 탔습니다. 이거는 뭐 경험치 두 배인 것 같고요. 그래서 마저 돈으로 다 업그레이드를 합니다. 어씨, 안해. 일단은 테스트. 펫. 어, 펫이 지금 한 마리도 없어서 일단 그냥 하도록 하죠. 네, 게임 시작하겠습니다. 어, 귀여운 양이 뛰고 있네요. 어, 튜토리얼부터. 네. 점프, 슬라이딩, 좌, 우, 좌우턴, 좌턴. 그 다음에 별을 먹으면 뭐 버스트 게이지가 찬다고.
그치? 네. 다음 기타 러니와 어? 새로운 게 있네요. 친구들을 방해할 수 있다. 그리고 어? 그리고 순간자석이 발동이 된다고. 뭐 이 순간자석은 슬라이딩, 뭐 친구들을 밀칠 때 순간적으로 주위의 아이템을 끌어당긴다. 네. 그리고 왼쪽 친구도 한번 밀어볼게요. 역시 빨아들이네요. 그리고 위로 점프. 밟고 사뿐히 밟았으니 다음은 옆에 있는 친구도 밟아주세요 라고 설명이 나오네요. 그리고, 어, 드래곤 플라이트 같이 뭐 이렇게 날라오는 운석 같은 존재인 것 같은데 멧돼지도 밟으래요. 얘는 점프를 하면은 어, 이렇게 밟으면서 돼지 멱다는 소리가 나네. 그럼 튜토리얼 완료했으니 보상을 받아라. 네. 그리고 바로 게임으로 연결이 되네요. 어, 뭐지? 어, 여기 보면은 우리 학교 학생인가? 이렇게 우리 학교 사람들이 뜨는 것 같고, 그 위에는 내 지인들. 네, 일단은 뭐 태클로 밀치라고 했으니까 밀치고, 오씨, 계속 뭔가 도발 메시지가 떠요. 밟고, 씨, 오, 밟, 꼬깔콘은 넘어갑시다. 왼손은 거들 뿐이라네. 하트도 먹어주고, 박 터트리고, 슬라이딩, 점프, 슬라이딩, 슬라이딩. 어, 문일고등학교는 잘생긴 사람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예, 게이지가 찼더니 버스트가 진짜 발동을 하네요. 다음은 새로운 맵이 또 나타나는 것 같은데, 맵의 컨셉이 좀 다양한 것 같아요, 이 게임은. 어디까지 가봤나 좀 많은 정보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어, 저 앞에 보면은 장애물이 움직이고 쟤네들이랑 이제 부딪히면 안 될 것 같죠? 성우가 좀 깜찍하면서도 뭔가 아씨, 입이 거치네요. 꺼져버리래요. 그리고 어, 이건 블럭. 상당한, 제가 컨트롤이 좀 돼서 그렇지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집중하면서 하느라 말을 잘 못하겠는데 어, 체력이 다 달았네요. 어, 마지막 뭐 라스트 피버 아까 그거? 뭐야? 아이템 중에 뭘 얻은 것 같은데 에이, 레벨업을 했는데 이 정도네. 네, 좀 더 달리고 싶은데. 어, 이와 달리기인데, 어, 왜 다 캐시야? 아, 젠장. 끝났다. 네, 제 기록은 팔만 팔천삼백이십육 점. 음, 결과화면에서, 어, 역시 이거는 다른 동일한 게임과 마찬가지로 순위 변동이 나타나고, 내가 스친 그 그녀라는 게 있는데요. 이거는 제가 등록한 학교예요. 문일고교가 제가 졸업한 학교고, 어, 여기 있는 지금 동창들이 아마도 랜덤으로 뜨는데, 어, 이 사람들한테 뭐 이게 뭐야 이거 배를 보낼 수 있는 건가? 한번 보내보자. 백승희님에게 배를 보냈습니다. 참고로 이 사람은 제 친구가 아니에요. 그냥 저 학교의 한 소속인일 뿐이고 제가 일단 보내는 겁니다. 어, 카톡 메시지는 안 가는 것 같아요. 일단은 인게임으로만 보내는 것 같고, 네. 어, 아까 분명히 어디서 뭐냐. 아씨, 취소, 취소, 취소. 학교 대항전에 보면은, 어, 현재 우리 학교가 일 등을 하고 있어요. 아, 역시 제 공이 제일 큰 것 같죠? 근데, 어, 덕일 전자공업고등학교 김종민, 이재혁 이분들이 우리 학교에다가 공격을 하는 것 같은데, 공격당한 이력 맞죠? 옆에 뭐 이상한 버튼이 뜨는데 반사? 한번 해볼까요? 누게 제일 쉬울까? 이재혁. 자, 상대 학교 공격 점수보다 높은 점수를 획득해서 반사에 성공하면 내 취득 점수의 두 배로 상대 학교를 공격합니다. 공격하시겠냐? 당연히 해야죠. 그래서 저 점수를 이기면 되는 거예요. 어, 그리고 글로브 사용했다고 선물 포인트 백 점을 또 주네요. 일단 출발! 다 쓸어버립니다. 네, 앞에 장애물들은 거침없이 다 날려버리고, 다 쟤네들은 돈이고 점수예요. 그러니까 꼭 한 마리도 놓치지 말고 다 잡아주세요. 그리고 여기서는 점프, 그리고 밟아줍니다. 오씨. 밟고, 어, <laughs> 어, 하트! 아, 손가락이 잠깐 꼬였습니다.
제가 원래 이렇게 못하지 않은데 지금 말을 하면서 하느라 좀, 좀 거지 같은 플레이를 하고 있네요. 하트! 그리고 으! 아우! 좀 손가락이 좀 장애가 있, 있는 것 같아가지고 병원을 가봐야 되겠어. 아씨. 일단 캐시를 한번 써보죠. 음, 너, 리워드. 자, 기본적인 성우는 나레이션 같죠? 현란한 컨트롤. 다 쓸어버립니다. 저 위에 이름 뜨는 건 다 제 지인들이에요. 괜찮아요. 다 밟아주려고 해요. 모든 걸 다 빨아들입니다. 근데 씨, 뭐야? 하나도 없어. 네, 지금 완전 집중하느라 말을 잘 못하고 있습니다. 어, 통통공이네요. 뭔가 밑으로만 가야 될 것 같죠? 어? 쟤는 점프로 피해야 될 것 같아. 네, 기록 갱신을 했습니다. 예, 역시 레벨업을 하면 똑같이 보상을 주네요. 어, 얘는 좀 후하게 주네. 현재 우리 학교가 계속 지역 일 등을 하고 있어요. 오늘도 역시 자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랑하기라면은 선물 포인트를 또 주네요. 예. 그리고 덕일전자고등학교에서 이쁜 사진한테 배를 보내요. 예. 이런 목적으로 만든 거겠죠? 어, 역시 이런 것들은 포기하기. 네, 오늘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고요. 좀 더 레벨업을 해서, 어, 좀 더 신나는 영상을 찍을 수 있도록 다시 다음에 보도록 하겠습니다.